죽음의 문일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laughs> 날 너무 믿지 마시라고요. 그닥 믿음직한 서포터 아니잖아요, 저. 나도 못 쳤다. 지랄났네. 여기 좀 help. <laughs>
당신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헉. 아니 이거 <laughs> 쉴드 주려고. 쉴드 오로지 쉴드 생각뿐이어서. <laughs> 아니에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아, 와, 나 너무 생각 없이 아 그래 나 쉴드 줘야지 하고서 환문을 가운데다 켜버렸는데? 그래 환문 쓰지 마. 환문 쓰는 거 아니야. 또 쓰고 싶다. 근데 야, 아무리 봐도 에봇이 버려야겠다. 못 해먹겠다. 무슨 캐릭 하려고? 그냥 딜러나 해야겠어요. 내 주제에 무슨 서폿이야 서폿은. 내 한 몸 가누기도 힘든데. 나만 생각할 수 있는 딜러를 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 <laughs> 한몸킬이라니요. 전혀 의도하지 않았다고. 나는 오로지 여러분들에게 보호막 줄 생각으로 기쁜 마음으로 쓴 건데 트리플 킬 될 줄 알았겠냐고요. 아주 신박한 경험이었어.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에부시 그냥 얘 1580 카던이나 돌릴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얘를 잘할 자신이 없는데. 차라리 소서나 막 이런 애들은 나만 생각하면 돼서 알바노 한 다음에 헤엄을 음진 못 밟더라도 내 한 몸 내가 혼자 케어하면 되는데 서포터는 그게 아니라서 너무 힘든데? 쇼츠 꼭 뽑아야 할까요? 지금도 쇼츠 올려서 저의 흑역사가 계속 돌고 도는 중인데 에부신 그만 올리자. <laughs> 유명인사 되겠어 아주 그냥 쇼츠에서. 우리 서포터 내가 살려야지. 왜냐 내가 살아야 하기 때문이지. 우리 서포터 절대 살려. 이거 어떡하지? 나 갈 데가 없는데. 나 죽. 아.
어서 오세요. <laughs> 하하, 리트의 기회를 얻어서 행복해요. 누가 랜턴에서 죽니? <laughs> 아, 요즘에 누가 랜턴에서 죽니? 랜턴에선 잘 안 죽습니다. 제가 거의 그런 적이 별로 없어요. 누가 로아끼에 죽냐고요? 저요. 내가 죽었다. It's me. 비켜. <laughs> 비키세요. 님들 왜 귓속말로, 아니, 파티말로 속삭이니? 어? 귀 간지러우니까 속삭이지 마세요. 우리 그렇게 파티말로 속삭이는 사이 아니잖아. 어이없어. 우리가 언제부터 그렇게 친근했다고. 참네. 소울님. 한잔형님은 살려드려야지. 나 죽으면 공대장 해주셔야 되니까. 살리는 이유도 가지가지. 랜턴은 야부리 털면서도 해요. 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누가 랜턴에서 죽니? 아이 참. 아마추어 같이. 제가 말했죠. 안 죽는다고. 야부리 털면서 해도 잘해요. 얼마나 잘해. 아이고, 에휴, 손 많이 간다 정말. <laughs> 아우, 손 많이 가는 거 봐. 나 여기 있어. 던져줘. 아이, 나한테 던져주지. 왜 저기다 던지냐? 내 못 믿어왔냐? <laughs> 아, 좀 믿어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우리 사이에 신뢰가 이거밖에 안 되니. 서버 저는 니나브예요. 여기 지금 루페오 도시 서버 여러분께서 지금 자꾸 도시 서버에서 산다고 지금 저 놀리잖아요. 저 힐 좀요. <laughs> 저 힐 좀요. 응애. 고마워요. 왜 니나브라고 하니까 아시라고 하시죠? 니나브가 어때서요? 착한 사람들 많이 살고 있어요. 여기 착한 사람에 저도 포함이고요. 그건 아니라니요. 님들한테 구박 당하고도 쌍욕 안 날리는 거면 겁나 착한 사람이지. 얼마나 착해요. 이렇게 착한 사람 봤어? 찔리는 거 좋아하다니. <laughs> 나 이거 싫어요. <laughs> 나 살려줘. 애정님은 <laughs> 전방 있는데 혼자 호들갑이에요. 전방이 언제 꺼질지 모르잖아요. 제가 그렇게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요. 어? 제가 선생님 말고 다른 워로드한테 당한 전적이 있다고요. 당한 전적이 많아서 그래요. 근들갑이라니요. 그러다가 뒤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요. 믿고 있으면 뭐하냐? 믿는 도끼에 발등 제대로 찍혀버린다고요. 아시겠냐고요. 아, 이거. 아, 나 파란색이지. 미안하다.
야! 아, 미안하다. <laughs> 아, 미안하다. 아, 진짜. 나 초록색인 줄 알았다. <laughs> 그래도 저 덕분에 즐거우시잖아요, 여러분들. 다 알아요. 응? 이게 약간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즐겁잖아, 우리 함께해서. 싱글벙글. 지금 침까지, 즐거워서 침까지 흘리고 계시는구만. 무슨 아닌 척을. 암수 하나 던져줄게. <laughs> 아이, 좀 생색 좀 내자, 나도. 또 낼 수도 있지. 아, 정말 박해다, 박해. 아이, 재밌다. 역시 님들이랑 게임하니까 재밌네요. 내 뒤에 딱 붙어있대. 좋으면 말로 하세요. 그렇게 딱 붙지 말고. 아무리 날이 추워졌다 하더라도 붙으면 더워요. 누가 타 죽었다. 사요나라. <laughs> 아, 선생님 왜 죽으셨어요? 특별히? 뭘 특별히예요, 선생님. 버스비 내놓으세요. <laughs> 서폿이 죽다니. 선생님이 죽는 건 말이 안 돼요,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저 선생님 고인물인데 죽은 게 이상해, 저거. 의도가 불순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실리안 카드? 부럽다.